가압류 신청 후 본안소송이 진행되는 경우 변호사는 본안소송의 결과가 가압류에 미칠 영향을 충분히 분석하고 대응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가압류는 본안소송의 결과에 관계없이 채권자가 채무자의 자산을 보호하고 법적 권리를 보전하려는 조치로 이루어집니다. 본안소송이 진행되면서 가압류가 그대로 유지될 수 있도록 변호사는 본안소송의 전개에 맞춰 가압류 신청을 보완하고 가압류의 정당성을 입증할 수 있는 추가 자료를 제출하는 등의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또한 본안소송에서 승소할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사건에 관련된 증거 수집과 법적 근거를 철저히 준비하고 본안소송의 진행 상황에 따라 가압류 집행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변호사는 가압류와 본안소송을 동시에 관리하여 채권자의 이익을 최대한 보호하고 본안소송에서의 결과에 따라 적절한 후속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